안녕하세요, 황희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삼성의 프리미엄 모니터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입니다. 제품 이름에 프리미엄이 붙었네요. 프리미엄이라니 어떤 메리트가 있을지 참 궁금합니다. 최근 대세로 각광받는 이십칠 인치 면적의 PLS 패널을 사용해 전문가들을 타겟으로 삼는 모니터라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볼까요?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은 삼성이 출시한 모니터 중 최고급 사양을 지닌 모델입니다. 일명 스마트 모니터라는데요. 지난 일월 세계 최대 박람회인 씨이에스 이천십이에서 혁신상까지 받은 제품이랍니다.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은 디자인 면에 있어서 기존 삼성 모니터 제품들을 상회하는 수준을 보이는데요. 메탈 느낌을 주는 소재와 전면에 강화 크리스탈 클리어 글래스를 장착해 화질에 대한 장점을 가집니다. 또한 상하 좌우 베젤의 길이를 줄여 시각적으로 더 넓은 느낌을 줍니다. 특히 후면부의 마감 처리가 상당히 고급스러운데요. 얼핏 노트북을 세워놓은 것 아닌지 착각이 들게 합니다. 그리고 받침대 역할을 하는 부분은 실버톤의 광택이 나서 패널 부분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데요. 아쉬운 것은 피벗 기능을 지원하지 않고 상하 틸트 기능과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elevation 기능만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외형과 디자인에서는 역시 프리미엄이라는 이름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면 조금 섭섭하겠죠? Natural Color Expert는 컬러 캘리브레이션 솔루션을 담당하는 기능입니다. 사진이나 세밀한 컬러 작업을 하는 전문가에게 필수적인 작업인데요. 모니터가 표현하는 색상을 실물과 최대한 가깝게 튜닝하는 과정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은 공장 출하 시에도 개별 제품마다 calibration을 하는 과정을 거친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만 수십 분이 걸리고 감마값, 화이트 밸런스, 색상 차이 등을 정리한 상세 리포트까지 제공되므로 전문가들의 신용을 충분히 얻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패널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은 PLS 패널을 탑재한 모니터입니다. 보통 우리가 많이 접하는 티엔, 아이피에스와 이름부터가 확 다른데요. 피엘에스는 Flat Line Switching의 약자로 아이피에스 패널보다 한 단계 높은 등급의 패널입니다. 무엇보다도 상하 좌우 백칠십팔 도에 육박하는 시야각과 약 삼십 퍼센트 낮아진 전력 소모량이 특징인데요. 넓은 면적만큼이나 최대 이천오백육십 바이 천사백사십 더블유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합니다.
덕분에 창을 여러 개 띄워놓고 작업하는 유저에게 상당한 메리트를 줍니다. 받침대 후면에는 각종 단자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유에스비, 디피 입력, 디브이아이 입력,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그리고 전원 입력 단자로 구성되었는데요. 이 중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는 엠에이치엘 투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이용해 스마트폰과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는 유에스비 허브 역할을 하는 단자가 두 개 배치되었습니다. 삼성의 최고급형 모델 에스 이십칠 비 구칠공 잘 살펴보셨나요? 역시 프리미엄이 붙은 모니터라 많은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Natural Color Expert로 세밀한 컬러 작업을 하는 전문가들에게 다양한 calibration을 제공하는 것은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하겠습니다. 때는 바야흐로 명품 시대. 모니터에서도 드디어 명품이 탄생한 걸까요? 저는 또 다음 시간을 위해 이만 물러갈게요. 안녕!